시골마을은 수요가 많지 않다는 이유로 버스도 잘 다니지 않죠. 때문에 이런 지역은 시내라도 한번 나가려면 꼬박 하루를 다 써야 하는데요. 영천시가 대중교통 사각지대에 놓인 주민들을 위해 공공형 버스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박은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영천 시내와 20km가량 떨어진 영천 신녕면입니다. 자가용으로 편도 20분이면 오갈 수 있는 거리지만 버스를 타면 1시간 30분은 더 걸립니다. 그렇다고 바로 가는 노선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.
어르신 그 연세 드신 분들이 항상 이래 많이 이래 오래 기다리시고 또 차를 또 뭐 바로 가는 차는 영천 하양뿐이고 딴 데 가려면 다 둘러가 가야 되고 또 가면 여기서 기다렸다가 또 다른 쪽에 또 가서 내려서 또 갈아타려면은 바꿔 타려면은 또 기다려야 되고.
금호읍으로 나가는 길은 더 험난합니다. 중간에 위치한 죽정리와 대평리 사이 노선이 아예 없어 짧게는 1시간 반, 길게는 3시간을 돌아가야 합니다. 경산이나 대구로 이동하는 게 오히려 편리할 정도입니다.
그 청통서 시져가지고 그 사일로 그 걸어서 사일 모단을 그리 가가 그래 이제 그 금호 저기 그 역에 기차 타는데 그리 댕겼어요.
영천시가 부족한 버스 노선으로 불편을 겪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공공형 버스를 도입했습니다. 신녕에서 청통을 거쳐 금호까지 40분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요금은 교통카드 기준 일반 시내버스와 같은 1,250원으로 환승도 가능합니다. 특히 금호터미널의 경우 대구 도시철도 1호선 연장도 앞두고 있어 다른 교통수단과의 연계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
그동안 금호, 청통, 신령 간에 바로 가는 버스가 없어서 시민들이 불편함이 많았습니다. 이제 바로 갈 수 있어서 많이 편리해졌습니다. 도시철도 1호선이 경마공원까지 연장되면 대구 지하철 환승이 가능해지고 또 교류가 활발해져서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번 금호 신령간 노선 개통으로 영천시 내 공공형 버스 운행 구간은 모두 4개로 늘었습니다. 영천시는 계속해서 대중교통 소외 지역에 공공형 버스를 포함한 행복택시 확대 등을 검토하고 주민들의 이동권을 개선한다는 방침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.